깨비볼과 AA 건전지 드라이버를 준비해주세요. 개봉하신 후 드라이버로 나사를 풀어줍니다. 나사를 풀으실 때는 꼭 맞는 드라이버를 사용해주세요. 안 맞는 드라이버는 나사가 마모되어 불량의 원인이 됩니다. 건전지를 넣으실 때는 제품의 뚜껑을 확인해주세요. 플러스 모양과 마이너스 모양이 표기되어 있습니다. 나사를 조이실 때는 중앙을 꼭 눌러 꽉 조여주세요. 깨비볼을 조립하실 때는 일자의 모양선과 화살표를 맞추고 돌려주세요. 이때 딱 소리가 나야 됩니다. 조립이 완료된 후에는 흰색 버튼을 눌러 작동시켜주세요. 깨비볼의 작동 시간은 약 10초에서 15초이며 멈추면 다시 흔들거나 떨어뜨려 다시 작동시켜줍니다. 작동이 안되거나 약할 시에는 꼭 깨비볼의 이 화살표 부분을 확인해주세요.